자, 어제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법사위 자리에서 폭로한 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술접대 의혹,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을 맡고 있는 현직 판사를 그 어떠한 이유들로 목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그 수단이 아무런 증거도 제보의 출처도 없는 유흥과 관련된 제보였어요. 우리는 그 김용민 의원의 말을 듣자마자 지난 2022년 김의겸과 더탐사의 합작 음모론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를 떠올렸죠. 김용민은 말을 했습니다. 룸살롱에서 지귀연 판사가 수차례 술접대 받았다라는 제보를 받았고 구체적인 제보이며 심지어 사진까지 보유 중이라고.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왠지 제2의 청담동 가짜뉴스가 될 것 같다라고 했었잖아요. 오늘 그 증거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 사진을 보고 우리는 이런 의혹들, 음모론을 내뱉는 공당의 의원들을 향해 분노를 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판사가 있었다라는 물증은 없이 출입문 사진 한 장과 룸사롱 내부 인테리어 사진 한 장이 증거사진의 전부. 보시죠. 이게 증거랍니다. 이게 지귀연 판사가 룸사롱 접대를 받았다라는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이 상황을 정말 똑똑히 봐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특정 재판을 맡은 현직 판사를 향해서 룸사롱 접대 의혹이라는 가장 자극적인 저급한 프레임을 씌워놓고 그 증거라고 꺼낸 사진이 고작 어느 룸사롱의 인테리어 사진입니다. 지귀연 판사는 도대체 어디 있는지 사진 어디에도 등장하고 있지 않아요. 시간, 장소, 인물의 구체적인 정보가 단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 동네 룸사롱에 가서 찍으면 이런 똑같은 증거사진이 아마 나올걸요? 누가, 언제, 몇 시에, 몇 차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접대를 했다는 그런 사실에 대한 설명은 하나도 없고 덩그러니 이 사진들만 내미는. 이건 여러분 그냥 내지른 의혹들을 기정사실처럼 보이게 만드는 정치적인 장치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속는 거, 여기에 혹해서 넘어가는 것은 인간의 지능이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사진은 있지만 사람은 없습니다. 술자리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있지만 대화 녹취도 없습니다. 결제 기록도 없고 목격자도 없고 영상도 없습니다. 그저 누군지 밝힐 수 없는 익명의 제보자가 있고 그로부터 제보를 받았다. 그리고 그 장소가 여기다. 이 사진을 봐라. 라는 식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판사를 모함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사진을 국회에 제출해야 되겠습니까? 룸사롱 문사진, 고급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내부 사진, 그걸로 되겠어요?
제가 앞에 열거한 것들 중 하나라도 이 사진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장면이 낯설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은 필시 2022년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 사건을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김의겸과 더 탐사가 윤석열 당시 대통령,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김앤장 변호사들과 만났다라는 의혹을 제기했었죠. 결과는 완벽한 100%의 허위. 경찰 조사 결과 있었던 일도 아니며 아무도 연관이 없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도 그 뉴스는 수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실제 사실처럼 돌아다녔고 심지어 어느 채널은 아직도 그 사건에 대해서 진실을 파헤친다라는 헛소리를 나불대고 있어요. 이런 악습들이 반복이 될까 저는 개인적으로 참 우려스러운데, 제보는 여러분 증거가 아닙니다. 김용민 의원이 이번에도 강조한 건 제보를 받았다라는 거. 그런데 제보는 사실로 보기가 어렵다라니까요. 확실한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 그 전까지는 제보는 가능성이고 의혹일 뿐이지 사실이 되려면 증거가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고. 정치인이 제보를 이용해서 판사 하나를 공공연히 공격하고 룸사롱이라는 단어, 접대라는 단어로 여론을 자극하는 건, 게다가 대상이 현직 판사면 이건 사법부 겁박의 신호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청문회가 거의 뭐 선동의 무대가 되고 있는 거지. 우리는 지금 국회 공식 청문회장에서 실명 공격, 근거 없는 폭로, 무분별한 이미지 플레이가 정당화되는 장면을 보고 있는 겁니다. 청문회는 국민 앞에서 정책을 따지고 우리 미래의 방향성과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지 이딴 저급한 거지 같은 비방, 선동의 무대가 돼선 안 되는 거예요. 정치권이 판사의 도덕성을 공적인 자리에서 언급을 하고 근거 없는 제보를 사실처럼 이야기하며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그를 흔드는 것은 그가 지금 현재 주재하고 있는 재판마저 흔든다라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죠. 그 어떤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해야 될 사법부가 권력이 휘두르는 위협에 노출되어 있다는 소리. 여러분, 여론재판은 말이죠. 소위 인민재판, 이건 민주주의의 독입니다. 독. 판사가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드나들었는지 개인의 사생활이에요. 문제는 그게 재판의 결과를 흔들 목적으로 선택적으로 활용이 될 때 사진 한 장, 말 한마디, 그것이 한 사람의 여론의 표적이 되게 만드는데 오늘 그 표적이 지귀연 판사가 돼버렸습니다. 증거 없는 제보 하나만으로 사람을 매장시킬 수 있는 세상이 오게 되면 그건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사회라고 볼 수가 없어요. 재판은 법정에서 끝나야지 청문회에서 정치인들에 의해 무려 현직 판사가 조리돌림 당하는 순간 그 재판은 더 이상 정상적으로 지속이 될 수 없게 돼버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치인들이 만들어낸 청문회가 사법부 자체를 공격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판사가 특정 재판을 맡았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근거 없는 제보 음모론을 제시하며 말도 안 되는 증거를 내밀며 전 국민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룸사롱 접대라는 자극적 단어로 국민을 호도합니다. 이건 증거가 아닌 그저 선동일 뿐이에요. 당연히 우리는 묻고 기록하며 기억해야 됩니다. 청담동 가짜뉴스 시즌2가 다시 대한민국을 뒤엎어서 혼란을 야기하는 순간이 오지 않게끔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돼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